안녕하세요, 펠트친구입니다. 이번에 만들어 볼 거는 병아리 낮잠 쿠션입니다. 저희 낮잠 쿠션 코끼리나 돌고래, 트리 같은 경우에 굉장히 원단이 감촉이 너무너무 좋죠. 병아리도 마찬가지로 도톰하고 감촉 좋은 원단으로 만드는 거고요. 모양이 간단하기 때문에 비교적 쉽게 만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저랑 같이 예쁘게 만들어서 잘 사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만들어 갈게요. 구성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도안, 원단, 실바늘, 솜이 들어있어요. 자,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종이 도안을 잘라주세요. 자, 종이 도안을 잘라줬는데요. 이제 부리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분홍색 원단을 겉과 겉이 맞대어지도록 이렇게 반을 접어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부리 도안을 이렇게 올려 놓으시고 도안을 그려주세요. 이렇게 그린 부리 도안을 바느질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그려져 있는 선을 따라서 바느질 해주시면 되고, 여기 가장 짧은 면을 바느질 하지 않고 요 두 면만 바느질 해주시면 돼요. 바느질은 박음질이나 촘촘한 홈질로 바느질 하시면 됩니다. 바느질 하실 때는 실을 살짝살짝 당긴다는 느낌으로 바느질 해주세요. 바느질한 선에서 시접을 5mm 정도 주고 잘라주시면 되세요. 모서리 부분은 살짝 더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뒤집어 주시면 되거든요.
자, 부리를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시면 되고, 노란색 원단을 겉과 겉이 맞대어지도록 놓고 도안을 올려놓고 도안을 그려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부리 위치, 창구멍 위치를 표시해 주세요. 자, 이렇게 됩니다. 창구멍을 제외하고 둘레를 바느질을 해줄 건데, 바느질 할 때 이 부리 부분이 되면 아까 분홍색으로 바느질한 이 부분을 같이 바느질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일단 창구멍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바느질을 해보도록 할게요. 부리 바느질한 거와 마찬가지로 박음질 또는 촘촘한 홈질을 하시면 되고요. 실은 당겨준다는 느낌으로 바느질을 해주세요. 자, 여기 부리 위치까지 바느질이 다 되었죠. 이제 아까 만들어 두었던 분홍색 부리를 두 원단 사이에 이렇게 넣어 주시면 돼요. 위치를 잘 보세요. 뾰족한 부리가 이 몸통 안쪽으로 통과가 되도록 해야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 부리 부분 바느질 할 때 이 두 장 원단과 부리가 같이 바느질이 돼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를 같이 잡고 바느질 할 때 조금 더 신경 써서 해주셔야 됩니다. 두꺼우면 들어갔다가 반대쪽에서 나오기를 반복하셔도 돼요. 중간중간 여기 부리가 똑바로 바느질 되고 있는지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분홍색 부리가 너무 안쪽으로 들어가 버리면 뒤집었을 때 부리가 제대로 바느질 되어 있지 않게 되거든요. 이렇게 확인하시면서 바느질 해주세요.
자, 부리 끝부분까지 왔는데요. 두 원단 사이에 부리의 시접 부분이 보이도록 이렇게 바느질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나머지 요 부분 창구멍까지 전체를 바느질 해주세요. 창구멍을 제외하고 둘레를 다 바느질을 했어요. 이제 시접을 1cm 정도 남기고 다 원단을 잘라주세요. 원단을 다 잘랐는데요. 이제 창구멍으로 뒤집어 볼까요? 병아리 모양이 나오죠? 자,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되고 이 창구멍으로 솜을 넣어 주세요. 솜을 어느 정도 넣으시면 양쪽 손바닥으로 이렇게 비벼 주시면 이 솜이 옆으로 균일하게 이동을 해요. 자, 이렇게 높이를 보면서 원하는 만큼 솜을 넣어 주시면 되거든요.
자, 이 정도만 솜을 넣어 주도록 할게요. 솜량은 정해져 있지는 않지만 솜을 많이 넣으시면 빵빵한 쿠션이 되고요. 솜을 좀 작게 넣으시면 납작한 형태로 만드실 수가 있어요. 저는 납작 쿠션이기 때문에 이 정도 솜을 넣도록 할게요. 자, 이제 창구멍을 바느질 할 건데요. 창구멍은 시접 부분을 1cm 정도 이렇게 접어 주시고요. 요 바느질 선을 따라서 바느질 하시면 되거든요. 바늘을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빼시고요. 요 실이 나와 있는 부분과 맞닿아지는 반대쪽 원단으로 바늘을 넣어서 한 땀 이렇게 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다시 반대쪽으로 이렇게 이 두 원단이 바느질 돼서 만나는 지점을 같이 연결해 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반대쪽을 한 땀, 다시 아래쪽 원단 한 땀. 자, 요렇게 나오는데 실을 한번 당겨 볼게요. 실을 당기면 두 원단이 이렇게 붙어요. 그래서 바느질이 되는 거거든요. 자, 다시 원단이 이렇게 시접 부분이 접혀서 들어가서 이렇게 맞닿아지는 부분을 바느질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 나와 있는 실을 이렇게 넘겼을 때 맞닿는 지점으로 바늘을 넣어서 한 땀. 자, 이렇게 됐죠? 실을 당겨 보면요, 이런 식으로 두 원단이 이렇게 딱 붙게 돼요. 자, 다시. 자, 이렇게 창구멍을 바느질 해줄 수가 있어요. 이제 매듭을 지어 볼까요? 매듭은 여기 끝부분에서 매듭을 이렇게 지어 주시면 되고요. 여기 매듭이 보이시죠? 한 번 더 매듭을 지어 주시고, 여기 매듭은 이 두 원단 사이 여기 공간이 있어요. 여기 공간으로 바늘을 넣어서 다른 쪽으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그리고 쫙 당겨 주시면 여기가 이 매듭이 안쪽으로 쏙 숨어 들어갔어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를 잘라 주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손으로 이렇게 솜을 이동시켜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창구멍까지 바느질이 다 됐어요. 자, 이제 눈을 달아 볼 건데요. 이렇게 생긴 단추눈을 달아 볼 거예요. 일단 먼저 위치를 먼저 잡아주세요. 저는 여기에 이렇게 달 거예요. 그러면 이 위치 그대로 바늘을 한 땀 뜹니다. 한 2mm 정도, 1, 2mm 정도 살짝 뜨신 다음에 여기 눈을 통과시켜 주세요. 반대쪽에도 내가 어느 정도 위치에 달 거다, 이렇게 위치를 잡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실을 넣어서 내가 잡은 위치로 바늘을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자, 여기 눈이 있죠? 살짝 실을 당겨주시면 이 눈이 원단에 이렇게 딱 붙어요. 자, 이렇게 돼요. 그런 다음에 반대쪽도 단추 기둥에 바늘을 이렇게 통과시키셔서 다시 뒤편으로 이렇게 나와요. 실을 살짝 당겨주시면 이제 양쪽 눈이 살짝 당겨졌죠. 이렇게 쏙 들어가는 느낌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 더 바느질 해줄게요. 단추를 끼우고 반대쪽으로 넘어가서 단추를 끼우고 다시 반대쪽으로 이런 식으로 바느질 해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이제 매듭을 지어 줄 건데, 매듭은 지금 검정색 단추는 아래에서 매듭을 지을 거예요. 지금 실이 나와 있는 위치 그대로 매듭을 질 거라서 매듭을 지을 때 여기 요 꼬임이 내가 매듭질 자리로 이렇게 실을 당겨서 이동을 한 다음에 실을 여기서 잡고 당겨 주시면 돼요. 다시 한 번 더 실을 걸어서 자, 내가 매듭질 자리로 이 꼬임을 이동시키신 다음에 실을 잡고 이렇게 당겨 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에 매듭이 지금 져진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제 매듭진 자리 그대로 바늘을 넣어서 아무 위치나 바늘을 빼신 다음에 실을 쫙 당겨 주시면 매듭이 지금 있는 위치 그대로 여기에 딱 붙어요. 그래서 여기를 잘라 주시면 돼요. 눈이 양쪽에서 살짝 원단에 묻히듯이 들어가 주는 방식으로 달아주는 거거든요. 훨씬 예쁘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지금까지 병아리 낮잠 쿠션을 만들어 봤는데요. 저희 낮잠 쿠션은 여러 가지 모양이 있죠. 이런 부드러운 원단으로 병아리 외에도 코끼리나 돌고래, 트리 낮잠 쿠션도 있어요. 만드는 방법 동영상이 올려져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예쁜 모양으로 만들어 보세요. 지금까지 펠트 친구였습니다. 고맙습니다.